위암환자 식단. 우리나라 암 발생 일 위는 위암은 조기에만 발견해 치료를 받으면 오 년 생존율이 칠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높게 나타납니다. 병기에 따라 수술, 내시경, 항암치료 등을 시행하는 위암은 수술을 할 경우 덤핑증후군, 소화불량, 담즙역류 등의 여러 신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위암 환자 식단 살펴보고 적합한 위암에 좋은 음식 알아보도록 할게요. 위를 절제하게 되면 이전보다 영양소 흡수가 용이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위암 환자는 철분, 비타민 비십이 등의 영양소가 부족한데 이러한 결과로 많은 위암 환자들이 빈혈 증상을 앓게 됩니다. 실제로 위암 수술 후 일 년 시점에서 여성은 열 명 중 네 명, 남성은 두 명꼴로 빈혈이 나타났다는 통계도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에는 위암 환자가 위절제술을 받게 되면 섭취한 음식물의 경로가 바뀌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위절제술을 받으면 내인자 분비가 감소하여 비타민 비십이 성분도 결핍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적혈구 생성을 돕는 역할을 하는 영양소인데요. 따라서 위암 환자들은 철분 및 비타민 비십이 풍부한 달걀, 녹황색 채소, 우유, 생선, 두부, 미역, 완두콩 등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위암에 좋은 음식 같이 살펴볼게요. 완두콩에 함유된 폴리페놀의 일종 쿠메스트롤 성분은 위암의 발병 확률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에이 성분이 풍부하여 야맹증, 시력감퇴 예방 같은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식이섬유 또한 다량 들어있어 소화를 촉진하는 작용도 합니다. 그리고 다당체의 일종인 베타글루칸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버섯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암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위암 환자 식단 챙겨 드실 때 함께하면 좋은데요. 이 밖에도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가라앉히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화하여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품 섭취 잊지 말고 골고루 드셔서 완치하셨으면 합니다.